Back to the pit.
오케이. 홍 한번 하자. 홍. 홍. 그렇지. 홍, 너도 홍. 홍. 그렇지. 잘한다, 실프. 영수증 꺼내. 실프야, 헉! 매독 걸렸어? 너 사땜? 실프 매독 걸렸어. 사땠다. 어? 사떼는데 777이 매독 고쳐줬어. 저 때려. 쿵. 아, 매독 그대로 있는데.
Grievous injury.
사땠다.
Palpable fear.
아, 그대로 있네. 매독이. 실프, 잠깐만. 실프 이름 이거 맞지? 실프에 마무리 내고. 오케이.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까지마, 까지마. 이런 까지마. 이렇게 해가지고 밥, 아씨, 밥 먹으면 안 되네. 밥은 지금 먹으면 안 되네. 어? 힐해. 그렇지. 파티 회복. 그렇지. 아, 하나 잡고 들어가자. 오케이. 아, 실프야. 영수증 꺼내, 영수증. 영수증 여기 있어. 잘했다. 전투 발라드 키고, 아니, 스트레스 회복시켜주고. <clears throat> 힐해줘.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영수증 보여줘. 애들 각오로. 오케이. 맞박치기. 뭐 핀 거 맞박치기 뭐. 핀 거 맞박치기 개 아픈데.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얘들아. 가자. 영수증 한 번 더 꺼낼 수 있잖아. 어, 아니다. 그렇지. 홍 골상궁 잘했어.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한 번 더 골상궁. 아, 골상궁 말고 이거 광희. 홍 잘했다. 그리고 너는 영수증. 영수증 꺼내. 계산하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계산하시오. 멘탈. 맞박치기. 아, 광희. 홍. 끝. 아, 맞박치. 아, 야 이거. 그렇지. <laughs> 계산서. 계산서 개꿀인데. 다 가져가고
Seize this momentum.
챙겨.
Push on to the task's end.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제일 앞으로 오고. 하나 잡고 시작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야, 이거 되게, 되게 저거 하다. 홍, 아, 안 맞았다. 홍. 오케이. 계산서. 계산하시오. 홍. 잘했다. 아, 헐? 실프 4 뗐는데. 아, 괴혈병 얻었다. 병 2개 다 4 뗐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전투의 발라드 키고 맞박을 줘 때려. 힐하고 계산서 꺼내주고. 그렇지. 끝났네. 애들 또 힐링 해주네. 오케이, 개꿀. 멘탈 회복 해주고. 지금 방 2개 남았지. 괜찮을 것 같긴 같아. 맞박쳐. 어? 핑고 왜 그래? 너만큼은 믿었는데. 강타하자. 아? 큰일 났는데. 힐해주고. 스트레스 좀 풀어주고. 맞박치고. 꼴? 영수증이 최고야. 거의 100% 맞더라고. 됐어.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이거 아마 싸우겠지? 안 싸운다. 아, 싸우네. 하, 잠깐만. 자리 바꾸고 하면서 그거 하나 가지고 횃불 수거 하나 하고 불 한 번 더 켜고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끝내. 그렇지.
Decimated.
잘 하였노라. 맞박치기. 잘 하였노라. 힐하고. 그렇지. 맞박쳐. 아이고. 조금만 데미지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맞박치기. <laughs> 성녀가 더 세노. 오케이. 어호, 777 계속 때린다.
저 때려. 그렇지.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얘서 음식 먹어보지 뭐. 그리고 역병의사용이니까 300원? 300원. 삽 이제 필요 없잖아. 삽 버려, 버려. 네? 버려, 버려. 자리 바꾸고 횃불 켜고 들어가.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오케이. 힐. 그렇지. 아, 중독 걸려. 괜찮아, 괜찮아. 힐. 애들 순서 샀대네. 오케이, 멘탈 관리 들어갔고요. <clears throat> 오케이. 하나 잡고 빠져주고. 영수증 아니야. 두 개 잡아. 두 개 잡고 실프가 두 번째 거 마무리 낸 다음에 얘나 얘를 이제 저거로 잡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잡자. 전투. 오케이. 아, 골상궁에 저게 안 맞을 줄 몰랐네. 오케이. 광희다. 홍. 됐어. 한 번 더 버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멘탈 터져도 돼. 기절할 것 같아. 기분 탓이야. 광희다. 홍. 광희다. 홍. <laughs> 끝났다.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영지 돌아가기. 아, 예.
Their squeals fade. Their confidence is shaken.
광집착제. 오케이. 밝으면 좋다는 거네. 실프, 시력이 좋아졌고, 원거리 기술, 인간 학살자. 오케이. 정밀 타격. 전부 다 괜찮은 걸로 나온 것 같아. 전부 다 좋은 거 나온 거 아니야? 그죠?
Death and demise. Cause for celebration.
다 공짜다. 기다려봐. 멘탈 터진 애들 어디 갔어? 인교. 술 한잔 마시고. 잉여가 술 마시고. 7772 도박하고. 잠깐만. 612는 사창가? <laughs> 루카워 도박. 오케이, 됐어. 잠깐만. 777 기도 하나 한번 하고, 그리고 야 지금 들어갔고, 골상공. 아, 병원 가야 되는구나. 골상공. 병원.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돼? 호식이 실프. 매독. 매독은 빨리 고쳐야지. 매독 심해지면 4대거든. 아니, 지금 집어넣었다 병원. 호식이도 치료해야 된다. 지금 근데 호식이를 옆에서 저거 해줄 애가 없단 말이야. 그게 문제야. 호식이를 옆에서 도와줄 애가 없어 지금. 기벽치료. 돈 없어. 하지만 기벽치료 이제부터 안 할 거야. 됐는데? 이건 다 집어넣었잖아. 오케이. 다 집어넣고.